그대로입니다. <laughs> 아니, 안 죽을 수도 있어. 방금도 그랬잖아. 안 죽을 수 있어. 어, 나 잘못 눌렀다. 미안해요. 계정 하나. 응. 내가 시작하자마자 가서 포토를 꽂을게. 나 센터 포토를 꽂을게. 포탑을. 에. 포지 지어가지고 내가 센터에다 포토 캐논을 오지게 깔아놓을게. 오케이? <laughs> 그럼 안 죽어. 바로 갑니다, 그냥. 뒤도 안 돌아보고. <laughs> 아, 이거 떨어져 있다. 좀 힘들겠는데?
광물이 부족합니다.
아, 이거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자리똥 인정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잠깐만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아, 오케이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대충 대충 어떻게 지어야 될지 감 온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나 포지 엄청 지을 거예요. 포토 캐논 엄청 지을 거야. 어, 사과님 입구 쪽으로 가려고. 막아버리려고. 아, 사과님, 사과님이? 오케이, 오케이. 나 포토 지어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
포토 지을 거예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나 유닛 안 뽑아요. <laughs> 잔망. 아, 포지 왜 안 올라, 포지 왜 안 나오나, 포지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일단 제 입구부터 천천히 막을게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마르지 않는 샘. 이게 신경 쓸 게 많아서 게임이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일단 제가 포지를 사관님 쪽 방향으로 넓힐게요. 포지랜다 포토 씨. 계속 헷갈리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사관님 마음 놓고 뽑아도 돼. 유닛 천천히 하나씩 하면 돼. 내가 세력 확장을 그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일단. 아, 잘못 지었어. <laughs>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스타크래프트는 심시티지. 가스는 B 누르고 R. 와, 사관님 쪽으로 갈라 그랬어 얘네. 와, 소름 끼친다. 뒤져 이것들아. 니네 못 들어와 씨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너네는 이거 뚫으려면 한참 멀었어. 어디 갔노? 아직 백 년은 이르다 뚫으려면. 나도 이제 좀 지어볼까?
Dragoon만 뽑아야지. 포지션이 안 좋네, dragoon 뽑기. 아닌가? 나쁘지 않나? 어, 잠깐만, 리키드님 공격받는다. 어, 나 리키드님 쪽으로도 살짝 뻗어야겠는데? 괜찮나? 막을 수 있... 막겠는데? 올라가야겠구만, 이제 또 슬슬. 오케이, 쌉 가능 확인. 잠깐만, 나, 나도 이제 내가 나갈 길을 만들어야 되는구만. 오케이, 그러면은 상아님 있는 데까지만. 나 지금 미네랄이 너무 남아. <laughs> 소비를 해야 돼. B 누르고 R 하고 옆에 가스에다 갖다 놓으면 돼요. 빨간색이죠. 가스 모양 왼쪽에 있잖아요. 거기다가 거기, 그러니까 지정된 장소. 아, A야? 아, A요. 죄송해요. <laughs> R은 테란이네요. 이제 저도 좀 발전 좀 할게요. 아, 나올 수 있네. 여기까지 다 우주방어다, 우주방어. 씨. 드라 뭐야? Dragoon 뽑는 거? 게이트웨이를 지었잖아요. 그러면은 probe 하나를 눌러가지고 비와이를 누르면 돼요. 비와이. 그러면은 사이버, 사이버로틱스인가? 아, 맞나? 기억도 안 나네. 사이버네틱스라고 있어요. 그거 지으면 돼요. 그리고 가스가 필요해요. 오십. 그러니까 가스를 세 마리씩 넣으면 돼요. 미네랄 캐는 것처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한 가스당 세 마리씩. 로보틱스는 어디 갔지? 미네랄이 부족하신가? 사이버틱스 안 만드심? Probe 하나 눌러서 비와이. 어, 나 미네랄 너무 많다. 아, 인구수 부족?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 아, 못 짓네, 더. 아. Zealot 공격 보내셔도 돼. 여기 지금 막 여기 막 분홍색 보이고 상대편이거든요. 여기 갈색도 상대편이거든. 어택 땅 찍어 놓으세요, 일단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얘네 좀 물량 왔는데. Pylon 많이 부족하신가 보다. 음, 포토 두 개밖에 안 터졌어. Dragoon 물량 나갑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일단 심심한데 또 뭐 하나 해볼까? 그 리키드님 공격하는데 같이 가도 되고, 가운데 있는 거 제 거예요. 제 거 때리면 안 돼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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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 되고, 여기 가도 되고, 여기 가도 되고, 맵에 보이는 아무데나 가셔도 돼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아, Zealot 좀 뽑아야겠는데? 아, 가스 가스 더 만들어야겠다. 어디 갔노? 아, Stargate 올려야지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근데 가스가 부족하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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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사과님 여기 갑시다. 맵에 보여? 저기다 어택 땅. 어택해서 맵에 찍으면 돼요. 어, 나 지금 가는데. 어, 글로 가면 돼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공격해, 공격해. 그냥 어택 당해놓고 있으면 돼요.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. 나는 정찰조 좀 보내야지. 어, lurker 나왔어. 어머 어머, 너네 lurker 뽑았니? 아, 나 미네랄 너무 많은데? zealot으로 좀 소모를 해야겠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열 시 남은 것 같은데. 라스트 열 시 같은데?
업그레이드 완료.
사관님 여기 사관님 병력 놀아. <laughs> 여기도 놀아. <laughs>
아군 전사들이
아, 여기 여기 확장 있네요. 확장 처리할게요. 플레이어 칠 사망. 마무리 여기로 갈게요. 옥저버 보내야겠다. 어, 캐리어 나왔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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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살벌해라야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옥저버 보내고 이속 증가. 아, zealot을 보내도 그래, 저렇게 뽑아야 돼. 아. <laughs> Probe를 너무 많이 보냈다. <laughs> 미네랄이 부족할 것 같은데 사관님? 옥저버 계속 날아갈 거예요. 어, 나 probe 어디 갔노? 오, 캐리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뭐야, 한 부대요? 아닌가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사관님 미네랄 안 캐고 있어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백오십이었나? 이백오십이구나. 가스 더 만들어야겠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와, zealot 넣는다 너가.
업그레이드 완료.
좌측 매니. 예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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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내 거 빼야지. 오, zealot 많아, zealot 많아. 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포토 다 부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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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부숴 돼 부숴 돼. 오케이.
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와, 삭제된다, 삭제. 와. 깨려, 역시 깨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냥 사과님은 그냥 노는 애들만 좀 줄이면 될 것 같은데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probe 애들 좀 정리만 좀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심시티 하는 거랑. 근데 왜 안 끝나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사과님 이거 빨리 마무리해. 요거랑 요거 빨리 마무리해. 맵상에 보이는 요 분홍색들 빨리 지워요. <laughs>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음. 요 밑에 있는 애들도 같이 써야죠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 옆에 사과님 거 많은데? 프로브러시다. <laughs> 아, 난 이제 캐리어 뽑고 있는데. 아, 너무 늦어.
업그레이드 완료.
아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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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맵에 주, 분홍색 다 지우면 돼요. 아, 나 인구수 이백도 못 채웠네. 그러고 보니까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여기 또 있잖아, 또 있잖아, 또 있잖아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내 목숨, 내 목,
더 필요합니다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아이어에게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끝? 맞나? 아니, 또 뭐 있어 여기. 아, 아 옥저버 던져볼게요.
내 목숨을 라이어에.
뭐 또가 또 뭐가 있지?
내 목숨을 라이어에.
이쪽엔 없는데? 셋이밖에 없나? 여기도 가보시고, 아니면 또 여기나. 이, 이거 가스 끝에다 지어놓은 애들 있어 가끔. 어, 여긴 아닌데? 왜 안 끝나? 어? 이거 왜 안 끝나? 뭐야? 왜 안 끝나지? 어, 끝났다. 어, 깜짝이야, 씨.